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 오십만 명 됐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뭘 하려고 했냐면 제가 케이크를 사와서 초를 불려고 했는데 솔직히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그걸 사도 내가 못 먹으니까 제가 화요일까지 내기를 했어요. 친구랑 다이어트 내기를. 지금 여러분들 상상 속에서는 여기 그 케이크 있는 거야. 겁나 맛있는 거 뭐 있냐. 투썸 플레이스에 그 딸기 올려져 있는 그 초코 딸기 케이크로 가겠습니다. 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노래를 틀어야지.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여러분 오십만 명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된 게 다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차 목표인 오십만 명은 달성했으니 이제 백만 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케이크가 보이죠? 초 딱 꼽고 다섯 개 뽑았으면 다섯 개. 자, 그러면 호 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오십만 명 특집으로 엽떡 먹어요. 내가 다이어트만 아니면 지금 이러고 있겠어? 지금 감자탕에다가 막 감자탕에 밥 볶아 먹고 난리 났지. 오십만 특집으로. 내가 지금 오십만인데 지금 내가 이러고 있었냐고. 내가 지금 케이크 갖고 와가지고 내가 지금 케이크 불고 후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고 케이크 먹고 케이크 한번 엎어주고 큰 그림 그려야 되는데 유튜브 각 잡아야 되는데 사만 명이 엊그저께 같으니까. 그날 그러니까 난 근데 솔직히 여러분 내가 난 진짜 내가 만 명 됐을 때 난 어땠냐면 천 명 됐을 때 우와 내가 천 명이야? 아빠 나 천 명 됐어. 사람 천 명이라는 사람들이 나를 봐 이러고 살았는데 만 명 됐을 때 우와 나 만 명이야? 만 명? 그리고 나는 진짜 내가 유튜버인 거를 솔직히 약간 예전에는 솔직히 실감을 안 났었어요. 근데 내가 뭐, 뭔 일이 있었냐면 최근에 제가 강남을 갔다 왔는데 <laughs> 내가 강남을 갔다 왔는데 친구랑 같이 있었는데 강남역 신논현역 거기 엘레, 엘리, 에, 에, 에스컬레이터, 아, 말이 안 나왔네? 에스컬레이터를 탔어. 근데 그 반대편에 깜찍한 진혁이, 진영님이 있는 거야. 진영님이 반대편에. 내가 그때 진영님이랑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인사를 할 수가 없었는데 진영님이 지나가는 거야. 그 유튜버 그 유명한 그 진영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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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내가 놀라가지고 내가 친구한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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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유튜버야. 야, 옆에 유튜버야. 야, 옆에, 옆에, 야, 옆에 유튜버야. 이랬거든? 그러고 나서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갔다? 갔는데 내 친구가 야, 너도 유튜버야. <laughs> 이러는 거야. 근데 이제 또 그 하나 결혼식에서 진혁이를 만났죠. 그래서 말했어요. 나 너 강남역에서 봤어. 라고. 언니 백만 공약은 어떻게 되세요? 일단 오십만 명 공약부터 얘기를 합시다, 여러분. 와, 제가 이런 날이 오다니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나 오늘 울 것 같아가지고 화장 안 하고 방송 키려다가 말았잖아. 오십만 명 공약은 팬미팅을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제 항상 회의를 하는데 회사에서, 근데 아직은 정해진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아직은 정해진 게 하나도 없고 회사 가서 이제 매니저님들이랑 같이 회의를 해야 합니다.
얘들아, 피해! 피하라고! 피해! 얘들아! 피해, 피해! 피하란 말이야! <laughs> 난리 났구만, 지금. 뭐지? 얘는? 의학 좀비다? 의학? 지금 사람 보고 의학이 뭐야, 의학이. 죽을래? 언니 양갈래 할 때 밑으로 묶어봐요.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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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대학생, 대학생 포포다 새내기 같은데? 신과 함께 괴물 같다. 말 좀 심하게 하시네, 이 사람들이. 일본 소녀 같아요. はい! はじめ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나 어때? <laughs> 버스 손잡이 무엇? 딱 일 분만 차분하게 있어봐요. 일 분 동안 차분하게 있으면 여기 시청자 반토막 날걸요? 고백은 타이밍. 잊으려 하지 말고 시도해라. 짝사랑은 한쪽만 들리는 이어폰과 같아요. 곁을 지켜주는 사람, 흔히 사람들이 말해요. 아빠와 같은 남자를 만나고 싶다. 엄마와 같은 여자를 만나고 싶다. <laughs> 내가 부족하고 실수하고 잘못을 해도 <laughs> 아, 눈물 나네. 나 이띠미 이렇게 감수성이 풍부한 여자. 아! 저 침대에 명란젓은 왜 둔 거야? 명란젓이라니. 이게 어떻게 명란젓이야. 얘들아! 얘들아!